네, 반갑습니다. 정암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0강의 마지막 계수, 계수 중에서 인월계수 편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궁통보과 함께 또 원문을 한번 살펴보고, 그다음에 이 예제 사주를 한번 또 간략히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월계수라, 임수나 계수나 다 같은 물인데, 근본적으로 계수는 이제 음이죠. 음은 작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작다. 작고 유약한 건 다 음이에요. 양은 크고 넓은 것은 다 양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성격이나 성향을 파악을 할 때 음양이 이제 기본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인월 계수구나. 아, 거기에 목을 만났으니 그 성품이 아주 유약해지는 거죠. 유약이라는 표현보다는 설기, 빼어난 기운이 빼어난 게 설한다는 표현을 쓰는데, 아주 사람이 자존심도 많고 남을 향한 배려심이 강하다. 그렇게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먼저 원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계수, 삼충계수, 인묘진월의 계수, <clears throat> 정월계수, 인월계수는 지삼양지우라. 삼양지우는 전부 이제 인원, 호랑이 달을 나타내는 전부 이제 그 언어죠. 삼양, 삼태계양. 그래서 이제 참고삼아 인월은 어차피 동양학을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인월은 삼태계양, 삼태계양은 지천태계가 됩니다. 주역으로 말하면 지천태계인데 양이 세 개가 놓여 있죠. 그래서 우로지정 기성지유라, 하늘에서 내리는 비나 이슬의 정이란 얘기죠. 인월계수는. 그래서 그 성품이 지극히 유약하다 라고 되어 있는데, 부드럽다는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선용신금, 그래서 신금으로서 이제 물의 근원을 삼아야 되고, 생계수지원, 그래서 계수를 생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인수를 취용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수가 있어야 돼요. 차용 병화 조난이라. 그 다음으로는 병화로서 따뜻하게 해줘야 한다. 명, 음양, 화합. 이걸 일컬어 음양 화합이라고 하며 만물 발생. 이로써 만물이 발생한다. 임수나 계수나 귀격의 조건을 따질 때, 물론 100%는 아닙니다만, 만물 발생, 목이라는 인자가 잘 살아나는 구조인지를 살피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신병양투, 신금과 병화가 동시에 투관되면 금방유명이라. 금방유명은 이제 허리에 이제 뭐 금띠를 찬다는 얘기인데, 금방유명은 이제 큰 고관 대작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주 귀한 신분을 나타내는데, 신병양투의 금방유명이라, 이게 당연히 조건이 있겠죠. 이게 같이 있으면 합이 돼버리기 때문에 합을 꺼려합니다. 그래서 합을 써서는 안 된다. 혹 지성화국, 지지가 화국이 되면 계수가 물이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신금우상, 화국이면 신금 또한 상처를 입는다. 구조에 따라 다르겠죠. 유임출구자, 임수가 투관되면 부귀한다. 부귀. 무임자 빈궁이라, 임수가 없으면 빈궁하다. 혹병 출관, 병화가 천간에 뜨면 신재유축, 신금이 지지에 유축, 합국을 짜서 근이 있게 되면 여규의금이라, 그 또한 이제 큰 녹을 먹을 수 있다. 약 신병계무, 신금과 병화가 없다면 비난하객이라, 가난하고 배고픈 선비에 불과하다. 혹 신투병장, 혹 신금만 있고 병화가 지지에 있게 되면 은영지조, 뭐 은혜로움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느 정도 부귀를 누릴 수 있다. 병신재주, 병화와 신금이 팔자에 있게 되면 이부득관이라, 재물로서 부로서 관을 얻는다는 얘기죠. 이거는 뭐 이도공명, 하도 많이 나온 얘기라 이도공명, 뭐 이로지계 다 똑같은 얘기입니다. 이로공명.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납속책 공명책이 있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관리에 진출할 수 있는 길이 많았다. 지금은 오로지 시험을 쳐야 되죠. 혹 무토월상이라, 무토가 월간에 있게 되면 좌진시, 진시를 깔고 무토가 월간에 있게 되면 불견 비겁, 비겁을 보지 않는다면 병령출관, 이럴 경우 병화와 정관이 떠있다. 그럴 경우 차이 화합이라, 사주가 화합이 되게 되는데 정주요금이라, 아주 큰 관리에 이르게 된다. 그래서 비겁이 없는데 계수가 병화정화가 출관이 돼 있고 지지에 진시를 깔고 있다. 근데 만약에 진시면은 이제 병진시가 되겠습니다. 병진시, 계수에는 병진시밖에 올 수가 없으니까요. 이럴 경우에 진시까지 깔고 있는데 무토가 출관이 되면 관이 아주 뭐 좋은 격이 되는 거죠. 이 대표적인 사주가 바로 이제 이 사주입니다. 근데 진토는 아니네요. 무게 합의되어 있는데 뭐 진토 대타로 이렇게 축토를 써도 상관없습니다.
견형 비불이라. 형을 맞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즉비라고 하는 것은 불가하다. 혹 지성 수국, 지지가 수국이 되면 우유병투, 마땅히 병화가 있어야 하는데 무임자, 임수가 없으면 을옥불수라. 을옥이라는 건 복록이 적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병화가 출간이 돼 있을 경우 임수가 없게 되면 을옥불소. 을옥불소라는 것은 을옥이 적지 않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임수가 없어야 을옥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제가 잠시 착각을 했습니다. 한자가 좀 이제 이런 안일불 뭐 이런 부정사죠. 부정사가 있게 되면 해석이 좀 쉽지가 않습니다. 약견 병화 중중, 만약에 병화를 거듭해서 보게 된다면 우작귀추라. 그 또한 귀를 우작귀태라는 게 이제 우작귀추라고 하죠. 귀가 나아간다. 귀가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병화를 중중히 봐도 역시 수가 많을 경우, 수국일 경우는 병화가 두 개여도 역시 귀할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정월계수, 이 정월의 계수, 인월계수는 신금 위주, 경금 차지, 병, 역, 불가소라. 그러니까 신금과 경금, 신금이 일단 첫 번째로 용신으로 쓰며 병화 또한 작아서는 안 된다. 힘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약무경신, 경금과 신금이 없으면 수유병화, 비록 병화가 있다 하더라도 무용진, 무용진이다. 혹 화다 토다, 혹 화도 많고 토도 많을 경우에는 잔질불면이라. 이럴 경우는 이제 계수가 완전히 재생살해서 관살의 힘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잔질불면이라. 잔질불면은 이제 허약자라는 얘기입니다. 환자, 용신자는 토처금자라. 용신자는 신금을 용신으로 쓰게 되면 이 신금이 자식이 되며 자식을 새겨주는 토가 처가 된다. 이게 이제 공통보감에 나와 있는 인월계수의 원문입니다. 이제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사주를 볼 때 빨리빨리 봐야 되는데 인월계수가 월에 무토를 깔고 있죠. 무기 합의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합의되어 있을 경우 보통 계수는 음이기 때문에 양간이 무토 합을 이루는 거죠. 음양의 합이라. 음 기준으로 양을 합을 하게 되면 보통 이렇게 관직생활이 좋습니다. 군에서 뭐 군공을 이뤘다고 하는 사주인데 군공을 이룬 요소를 찾을 수 있을까? 이 사주에서? 무토가 첫 번째예요. 술미 형살이 두 번째며 인월에 태어난 계수가 때를 얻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충분히 어디에서든지 능력을 펼 수 있다. 더군다나 이 경금도 있기 때문에 경금이 수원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토생금 금생수로 이 많은 계수의 근원지, 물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사주가 좋은 사주가 된 겁니다. 그래서 군으로 가지 이런 사주들. 충미 충이든 술미 형이든 이건 차후의 문제인데 이렇게 형살이 있는 사주들은 삼형살이라고 보통 하는데 있는 사주들은 군검에서 성공해라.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죠. 어디에 나오냐면 대표적인 게 사주첩경, 여기에 많이 나오며 뭐 고서에 많이 등장들 합니다. 이게 이제 바로 물상대체죠. 사주가 이 물상대체가 아주 이게 정말 필요합니다. 이 물상대체에 대한 해석을 잘못해주게 되면 완전 사주를 가지고 해석이 엉뚱한 방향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군에서 성공을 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언제 성공했겠냐는 거죠. 이 사주는 관, 식관이나 관이 힘이 좀 아주 셉니다. 이 무토가 월간에 떠가지고 물은 적고 관이 셀 경우 당연히 신유술운에 대발한다. 그래서 금수 방향으로 가야 좋습니다. 그런데 이 신과 유대운에서는 크게 성공했다고 나옵니다. 크게 성공했다. 근데 이제 병술대운이 문제인데 이때 뭐 사망한 걸로 책에 나와 있는데 왜 사망을 했을까요? 이게 묘고의 작용입니다. 묘고. 묘고는 묘지다. 묘지는 사망이다. 사망은 관의 뚜껑이 열리는 건데 묘고가 술토가 왔다고 해서 전부 사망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사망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사망하지 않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이 그런 가능성을 갖고 들어온 거죠. 술토와 이렇게 축술, 사명이 들어가서 그런 게 아니고 계수의 묘고가 오픈이 돼서 합이 돼서 합거해서 입묘돼 버린 겁니다. 그래서 사망을 볼 때는 이 묘고의 작용을 아주 잘 봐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간단히 인월 계수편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묘월 계수편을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